할렐루야. 사랑하는 대광의 가족 여러분, 오늘 하루도 하나님의 말씀과 동행하는 삶이 되길 소망합니다. 오늘 함께 나눌 하나님의 말씀은 고린도후서 오 장 육 절에서 칠 절 말씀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항상 담대하여 몸으로 있을 때에는 주와 따로 있는 줄을 아노니 이는 우리가 믿음으로 행하고 보는 것으로 행하지 아니함이로다. 아멘. 우리에게는 비록 지금은 이 땅에 육신의 몸으로 살지만 앞으로 하나님의 나라에서 영원히 신령한 몸으로 살 것이라는 소망이 있습니다. 이 소망이 나를 살게 하고 이 세상의 어려움을 이겨나가게 되는 힘이 됩니다. 그러나 이것은 장차 이루어질 일이고 또 우리의 현실은 그렇지 못합니다. 미래 좋은 것이 기다리고 있다고는 하지만 우리의 현실은 힘이 들고 어렵습니다. 또 견디기가 버겁습니다. 때문에 오늘은 성도가 이 땅에서 살아가는 동안 어떤 믿음을 가져야 하는가에 대한 말씀으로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먼저는 담대해야 합니다. 육 절 말씀은 이 세상 성도들의 현실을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항상 담대하여 몸으로 있을 때에는 주와 따로 있는 줄을 아노니. 이 무슨 말씀이냐 하면 담대하라는 말씀입니다. 그런데 왜 담대해야 하느냐? 주와 따로 거하기 때문이라는 것이죠. 이 세상에 사는 동안 주님과 떨어져 있으니 마음을 단단히 먹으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것이 이 세상에서의 성도들의 현실입니다. 주님은 하늘에 계시고 우리는 이 땅에 있습니다. 세상에 머물러 사는 동안은 하늘에 계신 주님과 얼굴을 서로 마주대하고 사는 것이 우리 아니지 않습니까? 그러니 담대하라는 것입니다. 곁에 누군가 믿고 의지할 만한 사람이 있다는 것은 대단한 축복입니다. 이 부모님이 생존해 계시는 분은 잘 모르겠지만 이 부모님이 돌아가신 분들은 이 부모님이 살아계시는 것 자체가 얼마나 힘이 되었는지를 아실 겁니다. 불안하고 연약한 인간에게는 의지할 만한 사람이 곁에 있다는 것이 큰 축복인 겁니다. 그만큼 안심할 수 있기 때문이죠. 그래서 아이들은 부모님과 함께 있으면 안심합니다. 하지만 부모님과 떨어져 있으면 아이들은 불안해합니다. 사람은 의지할 사람이 없을수록 불안해집니다. 의지할 곳이 없으면 삶의 기반마저 흔들릴 때가 많습니다. 때문에 이럴 때 필요한 것이 바로 담대함입니다. 여호수아 일 장을 보면 하나님의 종 모세가 죽고 그 사명을 모세의 시종이었던 여호수아가 물려받게 되죠.
여호수아로서는 늘 믿고 의지하던 모세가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았으니 이 불안한 마음을 가눌 길이 없었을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여호수아에게 주신 말씀이 강하고 담대하라는 말씀입니다. 강하고 담대할 수 없는 상황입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담대할 수 없는 상황에서 담대하라는 것이죠. 하나님이 이 말씀을 여호수아 일 장 육 절, 칠 절 그리고 구 절에서 연거푸 세 번을 반복해서 말씀하십니다. 우리는 이 세상에 사는 동안 주님과 떨어져 있습니다. 물론 우리에게는 주님의 말씀이 있고 또한 주님은 성령으로 함께 하시지만 그러나 주님은 하늘에 계시고 우리는 여기 이 땅에 있습니다. 그래서 담대해야 하는 것입니다. 천국 가서 주님과 함께 할 때는 아무 근심 걱정이 필요 없습니다. 주님이 내 곁에 계시기 때문이죠. 그때는 담대할 필요도 없습니다. 하지만 아직 이 세상에서는 그렇지 못하기에 성령을 의지하여 담대한 믿음으로 살아야 합니다. 그래야 승리의 삶을 살 수 있게 됩니다. 우리 모두 담대한 마음으로 살아가기를 바랍니다. 담대해야 합니다. 주눅들지 말고 괴로워하지 말고 내 곁에 주님이 계시고 함께한다는 사실을 기억하고 담대하게 살아가기를 바랍니다. 또 하나는 행하는 믿음을 가져야 합니다. 칠 절에 이는 우리가 믿음으로 행하고 보는 것으로 행하지 아니함이로다 라고 했습니다. 이 적절한 표현일지는 모르겠지만 이 성도들을 가만히 보다, 받아보면 어떤 분들은 믿음이 교도소에 가 있는 분들이 있습니다. 여러분도 알다시피 교도소에 갇힌 사람이 무엇을 할 수 있습니까? 자유를 박탈당한 채 꼼짝없이 갇혀서 아무것도 할 수 없습니다. 그런데 성도들의 믿음 중에 그런 믿음이 있다는 말씀입니다. 도무지 행함이 없습니다. 충성도 없고 봉사도 없습니다. 성령을 쫓는 증거가 없습니다. 믿음이 삶에 녹아나는 모습이 없습니다. 믿음 따로, 생활 따로입니다. 여러분, 믿음의 진가는 행함에 있습니다. 야고보 사도는 행함이 없는 믿음은 죽은 믿음이라고 했습니다. 믿음은 눈에 보이는 것이 아니기에 죽을 수 있는 게 아닙니다. 하지만 행함이 없다면, 믿음의 행함이 없다면 마치 죽은 거나 다름없다는 것이죠. 우리가 마태복음 이십오 장의 이 달란트 비유에 나오는 한 달란트 맡은 종을 어리석다 어리석다라고 하는데 행함이 없는 믿음이나 달란트를 땅에 파고 묻어둔 것이나 이거 다를 바가 없습니다. 아무 열매가 없기는 매한가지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믿음을 키워야 합니다. 땅에 묻어두어서는 안 됩니다. 행해야 합니다. 일해야 합니다. 이러한 모습을 하나님은 원하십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인생의 연한을 주신 것은 그 기간을 통해 믿음을 성장시키라고 허락하신 것입니다. 그러니 속절없이 보내라고 주신 것이 세월이 아닙니다. 믿음을 드러내 행하는 기간으로 주신 세월입니다. 그러니 그 세월을 허송세월해서는 안 됩니다. 무언가 하나님이 원하시는 일들을 해야 합니다. 이 세상에 육신의 장막을 입고 거하는 동안 우리는 하나님께 충성하고 이웃을 사랑하여 각각 자기 믿음을 증명해야 합니다. 신앙적인 일과 일상적인 일 모두에서 우리의 믿음에 믿음이 증거되어야 합니다. 그래서 야고보 이 장 십사 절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내 형제들아, 만일 사람이 믿음이 있노라 하고 행함이 없으면 무슨 유익이 있으리요? 그 믿음이 능히 자기를 구원하겠느냐? 행함이 없는 믿음은 가짜 믿음이라는 것이죠. 진짜 믿음은 그 믿음이 행함으로 반드시 나타나게 된다는 사실입니다. 그러므로 우리 모두 담대한 믿음으로, 행함 있는 믿음으로 살아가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그 행함 있는 믿음을 세상에 나타내며 살아가기를 바랍니다. 그리하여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며 살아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묵상한 말씀을 굳게 잡고 삶으로 실천하며 살아내는 대광의 모든 성도들이 되기를 축복합니다.